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올해는 선생님이 시청각 재료를 좀 많이 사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줄까요? 저 오늘은 이 책에 나와 있는데 이 책은 동해중앙교회 이용재 목사님 사모님, 구미영 사모님께서 이 책을 어, 이쁘게 그림책을 만들어 주셔서 저한테 선물해 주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겠습니다. 어, 한 부자 상인이 부자 상인이 한 부자 상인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습니다. 몽둥이를 든 두 명의 남자가 옷을 벗기고 몽둥이로 때리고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. 그때 마침 제사장이 그 길로 가고 있었습니다. 몽둥이로 이 사람을 얼마나 많이 때렸는지 때리고 물건을 다 뺏어왔습니다. 그리고 이 사람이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. 그때 어, 여기를 지나가는 사람이 누가 있었는가 하면은 제사장이 있었습니다. 제사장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이가 이 사람이 너무 아프고 지금 어, 거의 죽게 됐는데도 이 사람을 돌아보지 않고 그냥 지나가면서 모르쇠로 그냥 지나가 버렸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우리 어린이들 될까요? 안 될까요? 안 되죠. 그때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람 누가 지나갔는가 하면은 또한 레위인이 이곳을 지나가게 되었어요. 레위인도 강도 사람을 만나보고 그냥 지나치면 내려갔어요. 응! 내가 저 사람을 도와줘야 돼? 그냥 가버리자 하고 갔습니다. 또 이렇게 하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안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 세 번째 사람은 누군가 하면은 사마리아인 사람이었어요. 사마리아인 사람인데 사마리아인 사람은 어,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싫어하고 그때 사이가 안 좋았어요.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떻게 했는가 하면은 이 사마리아인 사람은 이 사람에게 상처를 싸매주고 기름과 기름과 포도주를 가지고 이 상처에다 붓고 또 자기가 가지고 물을 가지고 따라서 이 사람을 먹여주고 그래서 상처를 낫게 한, 상처를 좀 치유해주고 난 다음에 이 사람을 어디로 데리고 갔는가 하면은 주막에 데리고 왔어요. 주막에 데려가서 자기가 지금 돈이 지금 조금밖에 없으니까 이 사람을 잘 돌봐달라고, 그리고 돈이 모자라면은 제가 지금 장사를 하고 와서 돈을 마저 줄 테니까는 이 사람을 잘 돌봐달라고 그렇게 말을 했어요. 이 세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겠어요? 예, 선한 사마리아인이 되어야 되겠습니다. 올 한 해 우리 어린이들이 이 선한 사마리아인이 되어서 우리 길에나 또 이런 흥업이나 원주에 많은 사랑을 베푸는 그런 우리 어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